메일로 프로모션을 해드렸던 TI 스토어의 API라는 새로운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진행은 크게 API가 어떤 건지, 그리고 API의 장점은 어떤 부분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궁극적으로 API를 진행하셔야 하기에 API를 진행하시는 순서, 어떻게 진행하시는지에 대해서 reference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API가 어떤 건지, 그리고 API의 장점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API를 어떻게 setup 하시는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PI라는 프로그램은 보시는 것처럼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약자입니다. 조금 쉽게 말씀드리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고객사의 시스템과 TI 시스템을 연동하여 필요하신 정보, 예를 들면 TI 스토어에 있는 inventory, price alarm이라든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 재고들을 확인해서 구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결국 양사 간에 시스템적으로 접근하여 원하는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거래를 하는, 액세스할 수 있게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API의 장점은 크게 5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로 기존의 ti.com을 통해서 구매를 하실 때 이제 ti.com의 개인 아이디로 진행을 하셨다면 단순 개인 아이디가 아니라 회사 계정을 만들어서 내 옆에 있는 동료가 구매를 했을 때 그 부분에 대한 history가 확인이 가능하고요. 전반적으로 회사 기준으로 전체적인 내용을 공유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빠른 onboarding인데요. 기존에 ti.com을 통해서 진행하는 부분을 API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좀 더 빠르게 접근할 수 있고 실제 원하시는 정보에 대해서 빠르게 진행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API, 왜 API를 사용해야 하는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기존의 TI 스토어를 통해 구매하실 때는 이제 웹사이트 ti.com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셔야 되고 실제 구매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직접적으로 진행을 하셨었는데 이 API setup을 통해서 기본적인 세팅을 통해서 원하시는 정보, 궁극적으로 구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결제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미 TI 스토어를 구매를 하셨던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현재 TI 스토어 구매 같은 경우에 결제 옵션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존의 신용카드를 사용하는 부분, 그리고 Approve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30일 여신을 통해서 bank wire transfer 이렇게 이용을 하셨었는데 API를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은행 송금, 그다음에 line of credit, 그다음에 Korean 원화, 현지 통화로 결제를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다양한 부분을 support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PI를 지원하는 부분에 있어서 TI의 E2E 포럼을 통해서 진행하시는 부분에 대한 support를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기존의 TI.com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제 이용을 하실 때 out of stock인 제품에 대해서 notify 알람 설정을 통해서 재고 업데이트되는 부분에 대해서 메일을 받으실 수 있었는데 API를 통해서도 동일하게 기존에 업데이트되는 내용에 대해서는 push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push 알림을 통해서 API 코드 setup을 통해서 자동 구매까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전반적으로 API 진행 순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 이후에 1단계부터 마지막 단계까지 디테일하게 어떻게 진행을 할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1차적으로 1단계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회사 계정에 대한 생성이 필요합니다. 기존의 TI.com 개인 계정과 다르게 API는 회사 계정을 통해서 여러 가지 구매 이력이나 이런 부분들을 회사 전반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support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회사 계정에 대한 setup이 먼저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checkout profile이라고 해서 이제 setup한 회사 계정을 바탕으로 이제 배송이나 결제 주소 같은 부분에 대해서 기본적인 setup을 하는 부분입니다. 쉽게 생각하시면 저희가 뭐 쿠팡이나 아마존이나 이렇게 구매를 하실 때 주소 등록이나 어떤 결제를 사용할지 미리 신용카드나 이런 부분을 등록을 하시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같은 경우에 이제 1, 2단계에 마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API 키 요청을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고객사와 TI 시스템 간에 결국은 API를 사용하는 데 대해서 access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진행하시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 4단계 부분은 API를 진행하심에 있어서 앞서 말씀드렸던 TI E2E 포럼이라던가 실제 API를 setup 하시는 데 있어서 어떻게 support를 받으시는지 말씀을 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API가 setup이 제대로 됐는지에 대해서 테스트 진행 후 테스트 진행까지 마무리하시면 API를 사용하실 수 있는 준비가 완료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지금 보시는 프로세스에서 1단계부터 회사 계정 생성부터 어떻게 진행하는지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1, 2, 3단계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는 MyTI 회사 계정 생성 부분입니다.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는 ti.com 홈페이지에서 각각 개인의 계정으로 관리를 했다면 API를 통해서 회사 계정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회사 계정을 생성하시면 회사 레벨에서 예를 들어서 뭐 구매 담당자 그리고 그 위에 관리자 이런 식으로 role을 설정을 해서 각 role에 할당된 권한을 통해서 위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네, 기존의 API 같은 경우는 뭐 동일한 말씀입니다만 기존에 개인 레벨에서 진행하시던 부분을 전반적인 팀 레벨에서 관리를 하실 수 있고요. 현재 각 고객사에서 사용하시는 시스템과 통합을 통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회사 계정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1단계는 동일합니다. TI 홈페이지에서 왼쪽 상단에 보이시는 링크를 통해서 회사 계정을 생성할 수 있는데요. 기존 ti.com 로그인 하시는 것과 동일하게 로그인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후에 현재 ti.com에 연결되어 있는 이메일 주소에 대한 확인하는 절차를 진행을 하시고요. 아마 기존에 이미 setup을 하셨던 부분들은 동일하게 이메일 주소 확인 메일 부분을 받으셔서 진행을 하셨을 겁니다. 가끔 이 회사 MyTI 회사 계정 생성을 하시는 데 있어서 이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중에 앞선 단계 2단계에서 이메일 주소 확인을 하시는 데 있어서 메일을 받지 못하시거나 혹은 진행을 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그런 부분들은 ti.com 혹은 TI 시스템에서 보내는 메일에 대해서 블랙리스트에 추가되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ti.com 혹은 list.ti.com, TI 도메인으로 전송되는 메일에 대해서 각각의 고객사의 시스템에서 문제없이 받을 수 있는지 먼저 확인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부적으로 화이트리스트 추가에도 이슈가 없으시다면 관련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저나 TI 담당자분들 혹은 TI 고객사 고객지원센터에 요청을 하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같이 support 진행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메일 확인에 대한 부분이 진행이 되고 나면 전반적인 이제 MyTI Company Account 진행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전반적으로 회사 정보에 대한 부분을 업데이트한 후에 Term and Condition에 대해서 동의 버튼을 누르신 후에 등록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요 등록을 진행하시면 실질적으로 계정을 어떻게 진행할지에 대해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고요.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personal, 그러니까 개인 계정이 아닌 이제 회사 계정으로 진행하신다라고 클릭하신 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최종적으로 등록이 완료되게 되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MyTI Company Account 대시보드, 즉 회사 계정에 대한 대시보드 창이 따로 생성이 되게 되고요. 이후에 말씀드릴 내용이 전부 이 페이지, 즉 MyTI 회사 계정 페이지란에서 모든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뒤쪽에 보여드릴 내용도 오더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회사 계정 checkout profile이라든지 각각 회사 내 팀원들에 대한 권한 부여, 이런 부분들도 같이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1차적으로 MyTI 회사 계정을 완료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checkout profile, 즉 결제 profile을 생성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반적인 주소 혹은 결제 방법 등에 대한 시스템 업그레이드 혹은 저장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 뒤쪽 부분에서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checkout profile 같은 경우는 My Company TI 대시보드의 Order Preference 이쪽 라인을 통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래쪽에 보신 것처럼 크게 5가지 부분에 대한 업데이트인데요. Address, 그리고 이제 Shipping and Freight, Payment Method, Tax ID, Checkout Profile 이렇게 5가지 부분에 대해서 각각 수정 또는 업데이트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1단계로 checkout profile, 결제 profile을 생성하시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제 Tax ID인데요. 국내 같은 경우는 이제 배송지는 당연히 한국으로 세팅이 되어야 되고, 통화, 즉 결제 통화 같은 경우는 한국 원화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주소 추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받으시는 배송지, 즉 bill to address가 한 곳인 경우에는 한 곳만 추가하시면 되고 여러 곳인 경우에는 여러 주소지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쿠팡이나 다른 어떤 온라인 사이트를 이용할 때 주소를 여러 개 추가해두고 필요에 따라서 이제 이용을 하시는 것처럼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배송지 주소 정보 업데이트는 기존의 myti.com 업데이트 혹은 TI Store 구매하시는 부분과 동일하게 이름 그리고 회사 주소 등등을 입력하신 후에 저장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금 아이디 추가하시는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일단 기본 배송지 자체가 국내여야 하고 통화는 한국 원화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결제 옵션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API는 bank wire transfer, line of credit 등 여러 부분을 진행하실 수 있으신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예시는 approve 30일 여신 부분에 대해서 옵션으로 보여드리는 거고, 기존에 approve를 통해서 결제를 하겠다라는 옵션을 추가해 주시면 API를 통해서 자동 구매하실 때 자동으로 기존에 setup을 해두신 결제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6단계는 화물 운송업체에 대한 추가입니다. 기본적으로 TI 같은 경우는 DHL, FedEx 두 가지 캐리어를 사용 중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해두시면 shipping 됐을 때 받으실 수 있는 정보, 즉 어떤 tracking 정보라던가 이런 부분도 같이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 있고, 이런 내용들이 MyTI Company 대시보드에 계신 모든 팀원분들과 공통적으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장하신 checkout profile, 즉 결제 정보를 업데이트하신 부분에 대해서 동일하게 생성하실 수 있고, 실제 결제를 이용하실 때 이 부분들이 자동적으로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1, 2단계를 마무리하셨으면 이제 실질적으로 API를 통해서 TI 시스템 액세스하기 위해서는 결국 key access를 요청하셔야 되는데 일반 사이트의 로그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궁극적으로 API를 요청해서 access에 대해서 승인을 받으셔야지만 API 테스트, 결론적으로는 API 구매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API Key Access 같은 경우도 앞서 말씀드렸던 MyTI Company Account 대시보드에서 동일하게 이제 세팅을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Key Access 같은 경우도 우측에 보시는 Account 세팅에 API Key and Access 버튼 클릭을 통해서 다음 프로세스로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API Key and Access를 클릭하시면 2단계와 같이 화면이 전환이 되는데요. TI Store Order API Suite라는 부분을 통해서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이 요청을 진행하시면 TI 쪽으로 Term and Condition을 클릭하시고 요청을 하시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Access Approval, 즉 이제 접근에 대한 승인 요청이 진행되었다라고 나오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예시에서 pending으로 나오는데 통상적으로 요청하신 이후에 working day 2일 이내에 이 요청하신 부분에 대해서 승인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이 승인 작업이 이루어지고 나면 보시는 것처럼 액세스에 대해서 승인 진행되었다라고 표시가 되고요. 실제로 API Suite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API 옵션들, 예를 들면 inventory pricing에 대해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API라던가 Financial API 혹은 ASN, Advance Ship Notice에 대한 API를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가지고 이제 특히 보시는 것처럼 ASN Push API 혹은 Financial Document Push API에 대해서는 재무 정보가 필요한데요. 이런 부분들을 동일하게 제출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 키 access에 대한 부분은 마무리 되시는 겁니다. 이 키 access에 대한 부분까지 마무리 되시고 나시면 이제 다음 단계 테스트를 진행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은 뒤쪽에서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부가적으로 API 이전에 이제 MyTI Company Account를 진행하셨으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단순 개인 계정이 아니라 company 계정, 회사 계정으로 접근을 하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회사 계정 밑으로 개인 계정을 추가하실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시 어떤 추가적인 부분이나 전체적인 전반적인 내용을 보시는 부분은 MyTI Company Dashboard를 통해서 전부 진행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앞서 말씀드린 Account Setting 밑에 Manage Your Team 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어떤 역할을 구성할지, 어떤 역할을 위임할지 저희가 그러니까 admin에 해당하시는 부분이 직접 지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 회사 계정 세팅을 진행하실 때 처음으로 등록하시는 분이 역할을 이제 administrator, 관리자에 대한 역할을 받으시는데요. 이 관리자 역할을 받으시는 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buyer, finance, member 이런 식으로 회사 계정으로 초대를 하셔서 직접적으로 역할에 대한 권한을 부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역할에 대한 부분은 이 MyTI Company 대시보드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관리자에 해당하시는 역할을 가지신 분은 이 전체적인 권한을 모두 가지고 있으시고요. 멤버에 해당하시는 부분은 구매를 하신 부분에 대한 내용만 공유 가능하시고, 바이어, 즉 이제 구매를 주로 하시는 부분은 전반적인 구매뿐만 아니라 이제 관리 그리고 이력에 대한 확인도 전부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단 처음 가입하시는 분이 관리자의 권한을 가지고 있으신데, 그 관리자의 권한을 가지신 분이 다른 구매자 역할 혹은 파이낸스 역할 혹은 멤버 역할을 하시는 분들을 이메일을 통해서 요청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기본적으로 이 진행을 하실 때 기존의 개인 아이디, MyTI 개인 아이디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메일 확인만 통해서 진행이 가능하시고, MyTI 계정을 가지고 있지 않으신 분은 원래 진행하시는 것처럼 MyTI 계정을 가입하신 이후에 메일 확인 진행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팀 멤버로 초대를 하실 수 있습니다. 팀 구성원 요청에 대해서 메일을 앞서 이제 메일을 보내신 분이 이제 받으신 분이 진행을 하시면 이렇게 관리자 입장에서는 이 메일을 받으신 분이 수락을 했다, 안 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하실 수 있으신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관리할 수 있는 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일한 분들이 예를 들어서 각 팀의 다른 두 분들이 동일하게 진행을 하시는 경우에는 비슷한 이름으로 이제 중복 계정으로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부분은 저희 시스템 내부적으로도 유사 이름인 경우 중복 회사 계정을 하나로 통합하는 그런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약간 이름이 다른 동일 회사인데 약간 이름이 다른 두 개의 계정으로 진행했을 경우에 궁극적으로는 같은 회사 계정에서 내용 공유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진행하기 위해서 여러 개 회사 계정, 유사 계정으로 여러 개 회사 계정으로 진행됐을 경우에 저희 내부적으로 파악을 해가지고 동일하게 동일한 관리자, 동일한 이름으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고 기존 계정은 삭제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자의 경우에 이 팀 멤버들을 관리하시다 보면 오른쪽에 알림창이 뜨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은 대부분 초대를 했고 그 다음에 초대하신 분들이 응답을 했다라는 이런 알림에 대한 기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제 스텝 1부터 스텝 5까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스텝 3 API 키 요청까지였는데, 이런 부분들을 진행하시다 보면 실질적으로 어려움이 많이 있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직접적으로 받은 경우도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1, 2단계 같은 경우는 TI 고객지원센터 통해서 요청을 하실 수 있고, API 키 요청 시스템 관련된 부분에서는 TI API E2E 포럼을 통해서 진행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각각 TI 직원들에 대해서, TI 코리아 직원들에 대해서 contact point를 가지고 계시면 동일하게 요청을 하시면 저희가 고객지원센터 또는 E2E 포럼으로 지원하실 수 있도록 같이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API 앞서 말씀드린 4단계, 5단계 실제 시스템 설정에 있어서 제 세션이 끝난 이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실질적으로 직접적으로 요청을 하시는 데 있어서 TI에서 API 포탈이라는 사이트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 사이트를 통해서 어떻게 요청하실 때에 대해서 reference 정보나 이런 부분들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API 포탈을 통해서 실제 요청을 하실 때, thread 요청을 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활용하실 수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다음 세션에 저희 박동수 부장님 통해서 그렇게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API 키 요청까지 결제 세션에 대한 내용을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는 API 테스트 어떻게 진행을 하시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부분은 각 고객사의 IT 쪽이나 그쪽에서 조금 더 익숙한 부분이라서 같이 내용에 대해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선세션 발표를 마치고요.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